하늘에 불 내린 엘리야의 기도, 사자도 굴복한 다니엘의 믿음, 순종의 횃불로 승리한 기드온, 마른 뼈를 다시 살릴 기적의 세대. 불무불 이겨낸 다니엘 세 친구, 여리고 점령한 여호수아 세대, 유혹을 이겨낸 저 순결한 요셉, 순종으로 세상 바꾼 기적의 세대. 원수들의 공격에도 움츠리지 않고 믿음으로 기적의 문 열어놓을 세대. I believe, I believe, 일으키소서 Miracle Generation. I believe, I believe, we are the miracle generation. 물살을 가르는 힘찬 연어처럼 세상의 유혹을 다 거스린 세대, 하나님 나라와 주신 사명 위해 불가능을 가능케 할 기적의 세대. 잠시 잠깐 세상에게 안주하지 않고 두려움 없이 하늘 상급 향하는 세대. I believe, I believe, 일으키소서 Miracle Generation. I believe, I believe, we are the miracle generation.
최민식, 최민식, 이순신, 이순신. 보고 바늘 친구 뭐예요? 그 진도. 그 차태현이랑 그 차태현이랑 전조 나오는 거. 그렇지. 이거 수지랑 수지 나와가지고 이거. 그렇지. 이거 그거 이거 그 강물 나오는 거. 박선희. 그렇지. 이거 이거 그 막 그 눈으로 둘러써 하는 거. 그 뭐야? 이거 뭐야? 여잔데 약간 의심적어. 이거 마리아 부른 거. 마리아 마리아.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이 시간 기도합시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이 정도 우리 마음이 악합니다. 마음이 악해요. 두 사람씩 꼭 여러분 안아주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회복되도록, 회복되도록, 우리 교회 공동체가 회복되도록 기도합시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 영광 아름다워라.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시선을 하나님께 두면서 우리의 모임 중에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 영광 아름다워라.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이번에 개인적으로 어떠셨어요? 그냥 한 말씀만 해주세요.
아, 좋았어요.
아, 이번에 진짜 재밌었고 가족수양회 다음번엔 더 많은 사람 와서 같이 놀았으면 좋겠어요.
피곤하고 좋아요. 저한테 뜻깊었던 가족 수양회 같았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사랑합니다.